안녕하세요. 모태솔로몬입니다. 지난번에 기가바이트 AERO 15 SB 게이밍 노트북 사용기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뒤로 2주 정도 더 사용해본 이야기를 오늘 할까 하는데요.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게임 플레이 성능 관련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뭐 잡설 같은 거 다 필요 없고요. 곧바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플레이해본 게임은 메트로 엑소더스입니다. 이거 유명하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단독 플레이 재미 붙일만 하면 중간에 영상 나와서 재미를 확 떨어뜨리는 방식이라서 별 흥미를 가지지 못했습니다. 아무튼 옵션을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는 것들은 죄다 끌어올려 가지고 이 상태에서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평균 프레임 레이트는 84.6 FPS이고요. 최대 146.2 FPS, 최소 12.3 FPS가 나왔습니다. GPU 온도는 75도에서 85도 사이를 오르락 내리락 거렸고요. CPU 온도는 78도에서 85도 사이를 오르락 내리락 거렸습니다. 다음으로 Call of Duty Modern Warfare 2 remaster 버전을 해봤는데요. 역시 옵션은 최대치로 올린 상태에서 측정을 해봤습니다. 평균 프레임 레이트는 135, 최대 146.1, 최소 99.4 FPS가 나왔고요. GPU 온도는 75도에서 88도 정도 사이를 오르락 내리락 거렸습니다. CPU 온도는 GPU 온도와 비슷한 수준으로 오르락 내리락 거렸고요. 참고로 메트로 엑소더스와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2 리마스터 버전은 캠페인 버전으로 실행을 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배틀그라운드는 위에서 소개해드린 두 게임과는 달리 온라인으로 유저들과 게임 플레이를 진행을 했고요. 역시 옵션을 최고치로 끌어올린 상태에서 플레이를 했습니다. 평균 프레임 레이트는 64fps, 최소 12fps, 최대 110fps가 나왔는데요. GPU 온도는 78에서 85도를 오르락 내리락 거렸습니다. CPU 온도는 82에서 90도 사이를 오르락 내리락 거렸고요. 게임 시 주변 건물이나 캐릭터 등의 렌더링 해야 할 것들이 많을 경우에는 FPS 수치는 떨어지고 CPU와 GPU 온도는 올라가는데, 발열의 경우에는 노트북에 설치된 71개의 날개를 가진 듀얼 팬과 5개의 히트 파이프를 통해서 잡아준다고 합니다. 내부의 열은 바닥면과 양 측면을 통해서 효과적으로 배출되는데요. 바닥면은 노트북 디스플레이를 젖혔을 경우 바닥면이 살짝 뜨는 제품도 있는데 AERO 15 SB는 그렇지는 않고 아예 바닥면에 고무판을 설치해서 바닥에서 약간 띄워서 열을 충분히 배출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키보드 위쪽 전원 버튼부 주변에도 열을 충분히 배출할 수 있도록 여러 개의 홀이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 시 온도가 급상승하더라도 전원 버튼 주변을 손으로 만져보면 그렇게 뜨겁지 않더라고요.
쿨링 성능은 나름대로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또한 게임 시에 Nahimic 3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은 전투 상황을 조금 더 리얼하게 전하는 효과를 가져왔는데요. 노트북 화면이 아주 크지는 않지만 몰입감을 높이는 데는 사운드가 제 역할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게임 성능 말고 총 4주를 사용하면서 느낀 또 다른 포인트를 간략하게 소개하자면, 숫자키를 포함한 풀 사이즈 키보드는 문서 작업할 때 오타 없이 편안하게 입력할 수 있었습니다. 백라이트도 들어오는데 게임 시에는 뽀다구나게 플레이를 할 수 있었고요. 터치패드는 아주 크지는 않지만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수준은 됩니다. 하지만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봤고요. 바닥면 하판의 경우에는 추후 업그레이드가 쉽게 분리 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냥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분리를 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십자 드라이버를 가져왔더니 모두 별나사가 박혀 있더라고요. 순간적으로 당황을 했는데 별 드라이버 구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추후에 별 드라이버를 구하게 되면은 하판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는 2kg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휴대하면서 고사양 게임을 즐기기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전체 알루미늄 바디를 적용해서 열 배출은 물론이고 내구성 측면에서도 긍정적으로 와닿았고요. 이렇게 기가바이트 AERO 15 SB 게이밍 노트북을 4주 동안 사용해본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그동안 PC 사양이 딸려서 못해봤던 게임들을 실컷 플레이해보는 기회가 되었는데요. 전체적으로 성능이 만족스러웠고요. 200만원에 약간 못 미치는 가격으로 인해서 다소 장만하려면 부담스럽기는 하지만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들에게는 충분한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